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부동산에 쭉 길게 있으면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까? 저는 경매부터 공부를 했거든요. 경매부터 공부를 하니까 도통 모르겠는 거예요. 경매 공부를 하면 어떠냐면 권리 분석부터 배우거든요. 권리 분석. 이 물건을 사도 안전한지 아닌지. 근데 물건을 보는 눈이 없으니까 권리 분석상 문제는 없어도 물건 보는 눈이 없으니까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좋은 답은 아니더라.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렇게 물건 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갭 투자나 분양권이 우리가 아파트는 좀 보기가 편하잖아요. 접근하기 편하고. 그래서 갭 투자나 분양권을 좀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번 돈으로 재개발 재건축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번 돈으로 상가 토지 가고, 그러면 내가 이제 아파트도 보고 재개발도 보고 상가 토지도 볼 줄 알죠. 그때 가치 있는 물건을 경공매로 싸게 살 수 있다. 이러면 더 이제 경공매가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제 물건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개발 기술이 있다. 리모델링을 한다든지 신축, 건축을 할 수 있다든지 이러면 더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부동산으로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빨리 습득할 수 있는지 제가 테크트리를 적어놨고, 이런 게 있습니다. 서울 분들은 수도권은 상승장이 되면 서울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경기도가 같이 상승하게 돼요. 근데 서울, 경기, 인천을 수도권이라고 부르는데 수도권 인구가 우리나라의 약 절반입니다. 그래서 수도권이 오르면 정부는 규제를 강화시킬 수밖에 없어요. 부동산 정책을 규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도권은 가격은 많이 오르는데 인구가 많은 도시이기 때문에 오를 때 많이 오른단 말이에요. 근데 가격은 많이 오르는데 수익률은 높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규제가 강화돼서 세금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서울에서 들고 있으면서 재미를 봤다 하더라도 못 팔아버린 거예요. 왜? 세금이 많아서. 못 팔아버린 거예요. 과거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그리고 지방은 수도권 대비 인구가 작기 때문에 수익금은 낮은데 서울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인구 절반이 있기 때문에 규제를 완화시켜요. 근데 지방은 올랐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됐었냐? 투자 수익금은 작은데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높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돈이 많다면 처음부터 그냥 서울을 들어가서 기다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면 효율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은데 어떻게 지방에서 가성비 좋은 투자를 해서 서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눈여겨서 지방을 보고 있다가 지방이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지방을 보고 있다가 지방에서 투자를 잘해서 다시 다음번에 수도권장을 가는 거예요. 특히 이제 서울 이런 데를. 그래 다시 갈 때는 반드시 뭐를 해야 되냐? 아까 제가 뭐 때문에 못 판댔어요? 규제가 많다 했죠. 특히 뭐 세금, 양도세에 대한 규제가 많아요. 그래서 못 팔게 만들어놔요. 그때 나는 이제 정부가 주는 최고의 비과세 전략, 최고의 절세 전략이 비과세 전략이죠. 그래서 비과세 전략을 잘 타는 게 좋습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 비과세 전략. 그리고 지방에 투자를 해서 번 돈으로 수도권을 가고 수도권을 팔아서 이제 상가 빌딩을 사고, 이게 이제 가장 좋은 테크트리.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저는 돈이 없는데 돈을 벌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속물처럼 돈을 많이 벌고 싶었어요. 근데 돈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레버리지를. 그래서 대출을 받거나 혹은 보증금을 이용해야 돼요. 전세 보증금 혹은 보증금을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 없이 돈을 벌려면 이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이 자본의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그나마 지금 불경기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수업을 듣거나 혹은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조금 현명한 거예요. 그런데 요때 이제 뭐를 봐야 되냐? 자본의 레버리지를 어떻게 일으킬 것인가. 요때는 예전에 서울도 마찬가지였는데 강남도 5천만 원 이하 갭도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500만 원 이하 갭도 많았었어요. 지방을 보면 거의 뭐 무갭 이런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자본의 레버리지로 어느 정도 이제 자본으로 보면 이 자산을 증식시키고 있는데, 부자가 되면 될수록 보는 눈이 또 바뀌는 거예요. 점점 바뀌어요. 그래서 나보다 더 부자는 어떻게 더 부자가 될까? 이래 보니까 이분은 노동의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는 거예요. 이재용은 해외에 가 있고 큰 집에 가 있어도 <laughs> 돈이 벌리죠. 내가 뛰어서 버는 돈보다 이재용이 자는 시간에 버는 돈이 더 커요. 그게 뭐 때문이에요? 본인은 다른 걸 하고 있어도 누군가는 내 대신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 게 누구예요? 사업가죠, 사업가. 근데 그 사업가보다도 더 크게 여기는 분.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제 부로 올라갈수록, 부자로 올라갈수록 가장 큰 레버리지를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요 지식과 정보입니다. 지식과 정보.
내가 여기서 이제 정보를 생략을 해놨는데 왜 정보가 있어도 지식이 있어야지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많은 정보를 줘도 지식이 없으면 실행이 안 돼요. 그래서 가장 상류층이라 할까, 가장 고수는 이 지식의 레버리지를 가장 잘 활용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걸 깨닫고 어떻게 하면 지식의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지식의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겠어요? 네. 지식과 정보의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거는 첫 번째 방법은 강의를 듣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네. 우리가 10,000원 내고 세 사람의 강의를 들었어요. 네. 얼마나 좋아요. 맞죠? 이분들이 수년간 경험했던 거를 다는 아니지만 엑기스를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정보와 지식의 레버리지가 나오는 거죠. 나는 안 찾아봤어. 어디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지. 근데 알려주잖아요. 세종시부터 떨어졌고, 그 다음 대구 떨어졌고, 지금 인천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내가 사이트 이용해서 찾는 방법만 배우면 되죠. 그 다음에 또 거의 15,000원, 20,000원 수준으로 책을 보면, 제가 책을 쓸 때, 우리가 책을 쓸 때 엑기스를 담아야 돼요. 왜 내 이름에 먹칠이 <laughs> 되면 안 되니까. 이 책을 사보는 것도 얼마나 많은 지식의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습니까? 맞죠? 그리고 또 멘토와 함께하기. 얼마나 좋아요. 그냥 잘하는 사람 따라다니면 돼요. 근데 실수하시는 분이 뭐냐면, 여기서 실수하시는 분이 고수는 내가 배울 거잖아요. 배울 수 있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을, 멘토를 자기가 따라다녀요. 그래서 멘토를 방해시키지 않아요. 멘토한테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그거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을 하거나 이렇게 해요. 근데 초보는 어떻게 하냐면요, 멘토한테 멘토의 시간을 자기가 뺏어요. 같이 식사 함께 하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laughs> 뺏어요, 시간을. 그러면 이 멘토가 왜 굳이 멘티랑 <laughs> 식사를 해야 되죠? 이 지금의 뭐 부동산으로 따지면 부동산의 멘토가 밥값이 없어서 밥을 못 먹겠습니까? 근데 <laughs> 우리는 거꾸로 다가간다고. 제가 식사 한 끼 대접할 테니까 식사 한 끼 하시죠. 이러면 이 멘토는 아니 나는 돈보다 시간이 귀한 사람인데 왜 나의 시간을 뺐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멘토가 주최하는 데를 가는 게 가장 좋지. 멘토는 어차피 만약에 제가 강연인을 한다. 그럼 어차피 나는 강연을 해야 되는데 요때 오는 거예요. 그리고 쉬는 시간에 물어보는 거고 끝나고 물어보는 거지. 그 다음에 카톡방 같은 데 우리 하잖아요. 몇 주간 제공을 하니까 이런 것도 얼마나 좋습니까? 멘토한테 물어볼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잘 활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고수는 뭐다? 이 멘토한테 어떻게 하면 내가 필요할까? 어떻게 하면 멘토의 시간을 뺏지 않을까? 멘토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건 뭘까? 그래서 그걸 뺏지 않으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경매를 배울 때 어떻게 했냐면 경매 강사님이 매번 6시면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매번 5시에서 5시 반에 갔어요. 그러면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밥을 먹어요. 그리고 밥값을 제가 계산을 해요. 제가 한 나이가 훨씬 어린데 밥값을 계산해요. 그럼 강사님 밥 먹는 시간 안 뺏었죠? 어차피 식사해야 되는 시간이니까 일부러 그 스케줄을 다 꿰뚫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강사님이 임장 갈 때 그냥 제가 운전할 테니까 저랑 임장 가주시죠. 이거는 강사의 시간을 뺏는 거예요. 근데 강사님이 임장 가는 시간에 제가 운전을 할게요. 그러면 강사님 시간을 뺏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했었거든요, 저도. 네. 근데 약간 이렇게 좀 멘토 접근하는 방법 알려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 동료를 많이 만드는 거예요. 동료. 동료를 많이 만드는 겁니다. 나랑 같이 같은 걸 느끼는 사람. 저는 요 공부할 때 진짜 많이 도움됐던 게 우리 성공마인드님, 아까 또박이님, 그 다음 앞으로 강의하실 분들, 이렇게 스터디 연구반을 하고 있는데 다 연구반에서 분들이 지금 강연을 하고 책도 같이 쓴 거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때 우리끼리 강의에서 못하는 게 있어요. 강의 때는 제가 자료를 준비해서 어떻게 보면 발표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스터디 때는 이런 게 있어요. 지하철이 개통되면 무조건 집값이 오를까요? 이렇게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하철이 개통되면 집값이 무조건 오른다 하면 지하철 개통되는 것만 보면 되지. 그래서 우리가 처음 스터디 주제가 그거였습니다. 지하철이 개통되면 집값이 오를까? 이러니까 누구는 A팀은 오르는 지역을 찾아보자. B팀은 안 오르는 지역을 찾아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됐습니다. 근데 지하철이 개통됐는데 어디 지역은 많이 오르고 어디 지역은 안 오르고 어디 지역은 부산에 보면 다대포는 지하철이 개통됐는데 덜 오르고 명지는 지하철이 없는데 많이 올랐어요. 다대보다. 아, 개발 호재가 핵심은 아니구나. 이렇게 이제 명제가 생기고 그걸 같이 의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슨 의논을 하냐면, 제가 제 기준으로는 2016년에 서울에 아파트를 사서 2018년에 팔았는데, 너무 아쉽다. 그러면 이제 서울이 언제 반등을 했냐? 2013년 하반기부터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5년 전으로 돌아가서 서울을 산다면 어디를 사야 될까? 제가 질문을 했어요. 스터디 분들한테. 그래서 누구는 그래도 강남, 누군가는 강남보다는 강남이 투자금이 많이 들어갈 거니까 어디? 이러면서 그거에 대해서 또 의논도 하고 연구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좋은 곳, 아니면은 이제 수익률이 높은 곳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결론은 가장 많이 오른 데는 강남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강남이 많이 올랐는데 레버리지 효과가 없다면 강남을 투자하는 게 맞았겠죠. 내가 실거주자라면. 근데 이제 나는 투자자다. 부산 사람이 이렇게 서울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강남보다도 강서구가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전세 레버리지를 일으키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내가 투자로 접근할 때는 여기를 가야 되고 이런 단지를 집중해야 되고, 그다음에 실거주로 간다면 이런 데를 가야 되구나. 이런 게 어디서 나왔다? 이제 스터디 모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불경기 때 우리 1교시 때 뭐라 했냐면 멘탈이 흔들리면 안 된다 했는데 이 멘탈은 어디서 잡는다? 아까 제가 처음에 잠깐 방송에서 말이 안 들렸는데 제가 비트코인으로 4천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이게 200만 원이 됐죠. 아무리 위로를 해도 위로가 안 됩니다. <laughs> 근데 너 언제 위로가 된다? 내 옆 사람이 비트코인으로 1억을 잃었을 때 <laughs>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같이 뭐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술 한잔도 하고 이래야 할 때, 모임을 할 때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모이면 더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식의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렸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표가, 모토가 이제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그래서 저희는 항상 좀 못하는 분들 있으면 같이 저희만큼 캠부스만큼 분위기 좋으면서 잘 알려주는 데가 많이 없을 거예요. 물론 이제 요 결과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오래 가기 위해서는 함께 할 수 있는 문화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캠부스에 강의 많으니까 많이 참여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